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양탄자예요? 양탄자 아니에요?
이거 레드카펫이라고.
아, 어, 없어 보여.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 괜찮으세요?
아, 이런 일이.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예씨 어워즈 진행을 맡은 예씨 컴퍼니 대표 찰리
팀장 피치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을 마무리하며 고생한 예씨 컴퍼니 식구들과 함께 예씨 어워즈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예씨컴퍼니 식구들 감사드립니다. 포기자 다 포기. 예씨 어워즈에는 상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상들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칠 예씨 어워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은 생리현상입니다.
또 예자매 하면 또 생리현상, 그 방구 끼고 트름하고 요런 곳이지 않겠습니까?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그런 끊임없는 생리현상으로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안긴 사람에게 주는 상입니다.
네.
자, 생리현상 시상에는 린자 진득 할머님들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아, 모시겠습니다.
성님 같이 가!
빨리 우리 함께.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쇼.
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우리가 오늘을 위해 미용실 동네 가서 빠그리 좀 하고 왔어.
어, 조금 젊어진 것 같어잉?
우리가 여기 케이비에스요? 여기 <laughs> 케이비에스 아니요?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예, 예씨 어워즈라고.
아, 아, 여기서 시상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냥 시상하도록 하겠어요. 어, 생리현상. 어, 이 상의 주인공은!
아, <laughs> 이건 내 거지, 내 거지, 내 거지.
아, 뭐야.
내 거지, 내 거지.
리니! 맞네, 맞네. 아, 축하드려요. 이거, 이거 생리현상이요, 생리현상.
감사합니다, 할머니.
그, 그, 이거 여기 꽃도 하나 내가 사왔는데, 아유, 여기, 여기, 여기 꽃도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여러분, 제가 생리현상 하나만으로 이렇게 상을 받아 불었습니다. 아, <laughs> 할머니 옆에 있으니까 제가 사투리가 방구와 트름 이런 거 생리현상 괜히 감추려고 하면 안 돼요, 사람이.
뭐야? 뭐야?
그래서 열심히 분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도 제가 생리현상을 위해 열심히 방구를 뿡뿡 트림을 끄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그러면 여기 한번 시상식 오신 분들 위해서 한번 생- 아, 정말 신기한 상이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자, 이번 상은 찰과상입니다.
이 상은 영상 속에서 넘어지고 부딪히면서 찰과상을 많이 입은 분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좀 슬픈 상이네요.
그러네요.
자, 이 찰과상의 시상에는 린원재, 진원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요즘 핫하신 분들.
요.
Hello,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진원재.
린원재입니다.
오늘 어, 이렇게 찰과상 그 시상을 맡게 됐는데요. 저기 그 요즘에 그 굉장히 핫하시다는데 노래 하나 해주시죠.
목포가 울지마 나는 상 주거든.
아, 역시 핫하신 분.
아, 아 눈이 너무 안 보여요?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예씨 어워즈 찰과상 주인공은 마음이 아프다.
너, 너 거다 이건.
내 건가 보다.
내 거 아니다.
진우님입니다.
맞네. 갔다 와.
역시나.
자, 저 가세요.
아, 아 팬입니다.
Respect, respect.
아, 아 제가 어, 이 찰과상이라니 이거 나름 근데 이 노력상이라고 보고 싶어요. 왜냐 제가 많이 넘어지고 다치고 했지만 또 건강이 일어났거든요. 전 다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뽁뽁이들이 이런 그런 넘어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좀 마음 아파했지만 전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좀 더 노력하며 궁딩빵아 많이 찍는 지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Respect.
감사합니다.
아, 꽃을 안 드렸네.
<laughs> 아, 빨리 주세요.
아, 꽃을.
아, 정말.
자, 이번 상은 골든 데스크 상입니다.
골든 데스크상이란 영상 제작을 위해 오랜 시간 동안 책상에 앉아 있었던 그런 사람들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네.
자, 골든 데스크상 시상은 린형, 진영 형제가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안녕하세요.
그거 안 가져왔어, 상? 빨리 가, 갖고 와.
아, 아,
<laughs>
아, 상이요. 이천십칠.
이천십칠. 아, 뭐, 떨어요. 골든 데스크상 영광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지.
아지.
지니님입니다.
아씨.
연습을 해볼까요? 나는 하루살이.
용산이 오네.
어머, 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원래 항상 침대에 더 많이 앉아있다가 이제 요즘에 치-, 책상에 많이 앉아있게 돼가지고 엉덩이가 좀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진팡이라는 별명도 생겼거든요. 어, 다음 연도에도 계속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아, 이제 저희 시상식도 어느새 중반부에 돌입했네요. 또 요럴 때쯤 봐주고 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축하 무대죠.
네, 저희가 지금 special guest의 축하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네.
자, 함께 축하 무대 즐겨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부뜨 막송아지의 엠씨 부뜨!
아집니다.
우리 막송은 지금 스케줄이 바빠서 오늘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 둘이서 이 무대 불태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리니!
뽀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당신의 눈동자에! 아! 아, 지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축제 되세요.
아, 정말 재밌는 축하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역시 예디엠은 들어도 들어도 좋네요.
네. 자, 이번 상은 노력이 가상입니다.
이 상은 본인이 잘 못하더라도 열심히 노력한 사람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네, 노력은 가상하지만 그렇게 현실은 좋지 않았다. 이런 느낌의 상이네요.
<laughs> 네.
자, 노력이 가상 시상에는 김진희, 김리니 학생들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진희.
김린입니다.
아, 오늘 예씨 어워즈 때문에 야자 째고 왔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뻐요.
<laughs> 아, 너무 신나요.
지금 상은 노력이 가상입니다.
응.
노력이 가상. 어, 그 뜻을 알고 있니?
어. 알지, 알지. 노력이 가상하다. 학교에서 많이 배웠죠.
아, 그래?
응.
자, 노력이 가상! 영광의 주인공은! 노력이 가상이 뭐지? 그게 내 건가?
나지다.
우리가 아닌가? 나 아니야?
린이 언니예요.
나 맞네.
나 맞네. 갔다 와. 이렇게 해서.
아니야! <laughs> 여러분, 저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보지 말고 있을게요, 그냥. 여기요, 그 노력이 가상 축하드려요.
안녕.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잘하는 게 많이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노력이란 걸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일 위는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과정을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싶습니다. 제가 비록 말은 못하지만 <laughs> 어.
아, 아, 죄송해요, 언니. 죄송해요, 언니. 너무 길어서.
아무튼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노력할게요.
자, 이번 상은요, 금단현상입니다.
이 상은 게스트로 출연해 뽁뽁이들의 마음을 훔쳐 잦은 출연 요청이 들어온 사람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금단현상 시상은 리니 지니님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십칠 예씨 어워즈가 열렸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하, 이런 거 시상도 할 수 있다니 기쁘네요.
자, 저희가 드릴 상은 금단현상입니다. 아, 어, 수상자가 이분이시네요.
그러네요. 아, 예상을 했지 못했습니다.
아, 네.
<laughs>
금단현상, 영광의 주인공은!
얌복이입니다.
진영아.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우신 것 같소. 어떻게 선생님 강냉이 많이 어디 갔어요, 선생님 강냉이?
어,
아, 냠뽀기님이 지금 유럽에 계셔서 부득이하게 참석을 하지 못해서 오늘은 그 냠뽀기님 닮은 꼴인 진영님께서 대신 대리 수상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응. 응. 네.
진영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오랜만이에요, 진영님.
예. 아니, 뭐 저는 주지도 않고 뭐 대리 수상을 하러 나오라고 해가지고.
아, 여기, 여기 꽃다발도 있어요, 꽃다발. 바르셀로나에 계시는 얌뽀기님께 영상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왜 안 받아?
아, 얌뻑이 형이 지금 연결이 안 되네요. 이거 그냥 제가 받도록 할게요.
축하드려요.
예, 가면 되죠?
네, 들어가세요. <laughs> 자, 이번 상은 올해의 베스트 영상입니다.
이천십칠 년 가장 핫했던 시리즈 영상에 주는 상으로 뽁뽁이들이 직접 뽑아줬기 때문에 더 의미가 큰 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올해의 베스트 영상은 저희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올해의 베스트 영상, 영광의 주인공은?
누굴까?
궁금하다, 궁금하다. 누굴까?
엄마 몰래 시리즈입니다.
어, 우리라고? 축하해, 축하해!
뭘, 뭘.
아, 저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올해의 베스트 영상 엄마 몰래 시리즈 축하드립니다.
내년에도 엄마 몰래 시리즈 해도 되나요? <laughs>
아, 가끔. 아, 그리고 이거를 현관 출입구에다 무게를 달아놨어요. 이렇게 시끄러워요. 이제는 가출하면 내가 이제 잡아낼 거예요.
엄마 몰래 못하겠는데요, 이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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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딸랑딸랑.
아, 이제 예씨 어워즈도 이제 막바지에 다 들어섰습니다.
이제 마지막 상입니다.
마지막 상은 항상입니다. 아, 이 상 의미가 굉장히 좋네요.
이 상은 예자매 곁을 항상 지켜준 고마운 사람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이 상 시상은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예씨 어워즈, 예씨의 곁을 지켜준 그들에게 드리는 항상 영광의 주인공은?
뽁뽁이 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 그런데 너무 슬픈 소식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예씨 어워즈에 뽁뽁이들이 단 한 명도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요 상은 저희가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 그 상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음.
자, 여러분 이렇게 이번 이천십칠 년 예씨 어워즈 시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시상을 해보니, 어, 이천십칠 년도에 예씨 컴퍼니 직원들이 어떤 일을 했고 얼마나 수고를 했는지, 어, 알 수 있었네요.
음, 그리고 정말 많은 일이 있었구나 싶습니다.
<laughs> 아, 많은 캐릭터들이 존재했네요.
네. 자, 그럼 이천십팔 년에도 더 열심히 일하는 예씨 컴퍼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